그런 경우 있잖아요. 이제 선물을 받는다든지
네.
일단 뭐 쓰던 물건을 갖고 오는 경우도 있고, 그런데 그런 물건을 받았을 때 내가 받고 나서 너무 재수가 없어.
음. 음. <laughs> 그런 경우 있어요.
하던 일이 좀 안 되는데 아, 혹시 그 물건 때문일까?
네.
이런 생각 할 때가 있잖아요.
네.
어떻게 해야 돼요? 그럴 때.
요즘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옆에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두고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살잖아요. 근데 느낌이 쎄한 사람이 있어. 느낌이 쎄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어느 날 선물을 주는 거야. 근데 그 선물을 받고 나서부터 내가 일이 안 돼. 몸도 아픈 것 같기도 하고, 그다음에 자꾸 기운도 없고 하던 일도 안 되고, 그다음에 계속 우울하고 뭔가가 약간 찝찝해. 계속. 그러면 여기에 대한 대처 방안이 있어. 내가 백화점이나 아니면 쇼핑몰을 가세요. 그래서 그 지금 내가 받았던 그 선물을 줬던 사람한테 선물을 사.